안녕하세요. 삼십 대 초반 남자입니다. 현재도 진행 중인 저의 막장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까 합니다. 제 인생 그리 오래 산 인생도 아니지만 세상 살다 보니 정말 별일을 다 겪어보네요. 한동안 솔로로 혼자 지내고 있는 저에게 회사 후배가 소개팅을 주선했습니다. 상대방 여자는 다른 주선자를 통해서 나왔어요. 첫 만남에서 여자는 제 마음에 그리 썩 들진 않았습니다. 외모며 하는 행동이 그닥 마음에 들지 않더군요. 그런데 여자분이 저에게 굉장히 적극적으로 대시를 하더라고요. 적극적인 그녀의 모습에 제 마음은 흔들렸고 한동안 연애를 쉬고 있던 터라 조금은 외로운 마음에 그녀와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제 애인이 되었네요. 그녀는 혼자 독립하여 살고 있었습니다. 원래 언니랑 살다가 언니가 따로 독립하여 혼자 산다 하더라고요. 사귀다 보니 그녀 집에도 놀러가고 자고 가는 날도 많았습니다. 그렇게 자주 함께 있다 보니 그녀는 의심되는 행동을 자주 하더군요. 알고 보니 그녀는 핸드폰을 두 개나 쓰고 있었고 함께 밤을 보낼 때도 저 몰래 새벽에 남자들과 연락하며 지내고 있었고 심지어 그녀를 소개한 주선자도 제 애인에게 음란한 문자를 보내곤 했던 겁니다. 이 여자와 헤어져야겠다라고 생각했고 그 찰나 그녀가 저에게 임신을 했다고 알리더군요. 그래도 내 아이를 임신했다고 하니 저는 부모님께 알렸고 적당히 결혼, 정량기인이 결혼을 하고자 그녀에게 상견례를 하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상견례를 차일피일 미루더군요. 그러면서 임신을 했으니 명품 가방을 요구하고 결혼을 하면 집 명의를 반반으로 하자느니 몸이 힘들다며 일을 그만두고 저에게 생활비 명목으로 돈을 요구하는 등 이해하기 어려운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 후 몇 주 뒤 그녀가 저를 갑자기 불러내야 할 말이 있다고 하더니 자신이 사실은 이혼녀라고 하더군요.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제 아이를 임신한 여자이고 이것도 팔자려니 생각하며 결혼을 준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상견례 전 그녀의 부모님을 먼저 찾아뵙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딸이 이혼녀라는 사실을 저희 부모님께 알리지 말라고 하더군요. 저는 결코 그렇게 하긴 힘들 것 같다며 말씀드렸고 저의 의견에 그녀의 부모님은 불같이 화를 내며 저를 나무라시더군요. 저희 부모님을 기만하는 것도 아니고 저 역시 너무 화가 났고 이혼녀라는 사실을 속인 그녀가 못 믿어서 확실하게 하고자 끌고 가서 서류를 떼게 했는데 정말 어이없게도 그녀는 유부녀였습니다. 이혼은 새빨간 거짓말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녀 말로는 삼 년째 이혼 소송 중이라고 했지만 더는 그녀의 말을 믿을 수가 없어서 저는 결국 저희 가족에게 이 사실을 얘기했고 저희 부모님은 결혼을 결사반대하셨어요. 그럴만도 하시지요.
하지만 쉽게 그녀와의 인연을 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의 아이를 임신했으니까요. 그래서 그녀에 대해 좀 더 알아야 했습니다. 처음 저의 소개팅을 주선해준 후배에게 연락하여 후배와 저 그리고 그녀를 주선해준 후배 친구 이렇게 셋이 만나서 물었습니다. 후배 친구에게 그녀가 유부녀인 사실을 몰랐느냐, 서로 어떤 사이이며 어떻게 그녀를 알게 됐는지 모르니 그녀가 소개팅 앱으로 한 남자를 만났고 그 남자가 후배 친구를 소개해줘서 알게 되었다네요. 결국은 전혀 제 애인에 대해 알지 못한 채 소개팅을 주선한 거였고 소개팅을 주선해놓고 그녀에게 찝쩍거렸던 겁니다. 사실 그녀의 핸드폰을 보았을 때 둘이 주고받은 대화 내용만 봐서는 그 수준이 함께 사랑도 나누지 않았을까 의심되는 수준의 내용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지금 그녀가 살고 있는 집은 그 여자의 신혼집이었고 그녀는 남자 부모님의 반대로 결혼식을 올리지 않고 집을 나와서 혼인신고만 한 채 살다가 이혼 소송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모든 내용이 그녀가 얘기한 시점과 맞지 않았고 그녀가 저에게 한 얘기들은 알고 보니 거짓말투성이었습니다. 그래도 저의 아이를 임신한 여자이니 그녀를 조금이라도 믿고 싶었습니다. 저는 조금 더 그녀에 대해 확인하고 싶어 그녀의 부모님 집으로 찾아갔지만 집에 있으면서도 문을 열지 않더군요. 그녀의 언니에게도 연락을 했지만 둘이 알아서 해결하라며 모르세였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에게도 전화를 했지만 저와 저의 가족 모두를 차단했고 전혀 연락이 되질 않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녀를 신뢰하기 힘들었고 그렇게 그녀를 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미친 사람처럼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저를 전화와 카톡으로 괴롭히고 제가 만나서 얘기하자고 했지만 싫다면서 만나면 병원에 데려가서 수술시킬 것 같았니 나타나지 않겠다고 하더군요. 너무 답답하여 알아보니 유부녀가 총각을 만나서 임신한 것은 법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고 정신적인 피해에 대한 위자료 청구만 가능하며 오히려 여자가 낳은 아이가 친자가 맞다면 양육비를 줘야 한다고 하더군요. 정말 이 나라 법이 참 모같네요. 결국 이 일로 저는 저의 가족과 심하게 갈등을 겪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쨌든 저의 아이를 임신한 여자이니 책임을 지고 싶었고 저의 가족은 절대 반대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부모와 살고 있다가 집을 나왔습니다. 전세로 작은 방 하나를 얻어 구해 살다가 어차피 저지러진 일이니 에라 모르겠다는 심정으로 그녀를 집에 들였습니다. 그녀는 저와 함께 지내며 전 남편과 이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와 몇 달 같이 지내다 보니 정말 영 아니더군요. 늘 거짓말과 허영심이 가득했고 주변 관계들을 다 정리했다고 했지만 가끔 저 몰래 채팅 앱에 접속하거나 모르는 누군가와 메시지를 주고받고 하는 모습을 종종 보았습니다. 결국 그녀를 더 이상 믿지 못하겠더군요. 어떻게든 안고 가고 싶었는데 도저히 함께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나중에 출산하게 되면 양육비는 주겠노라 하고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여자 절대 자신은 헤어질 수 없다며 못 나간다고 합니다. 그러더니 정말 미치게 사람을 괴롭히더군요. 직장 업무 중에도 고소한다는 이 가만두지 않을 거라며 끝없이 문자와 전화로 연락을 했고 애 낳아도 절대 너한텐 안 줄 거다라고 하다가 본인은 애를 못 키우니 너한테 줄 거다 너가 알아서 키워라 라며 반복적으로 말을 바꾸기 일쑤였습니다. 한때 내가 좋아했던 여자가 맞는지 정말 도끼로 칵 찍어버리고 싶을 정도로 싫더군요. 결국 이 여자 일을 냈습니다. 제가 회사 간 틈에 맘 카페에 글을 올렸습니다. 저희 회사 실명과 함께 그 글에는 제가 총각 행세를 하면서 혼외 자식을 가졌다며 저희 회사의 인사팀 연락처를 알려달라는 글을 썼습니다. 저희 회사 직원들이 봤는지 회사 게시판에 글이 올라왔고 저는 결국 불려갔습니다. 너무 어이가 없고 화가 나더군요. 자초지종 회사에 열심히 해명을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한바탕 크게 다툰 뒤 제발 나가 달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절대 본인은 나갈 수 없다며 배짜라식으로 나오더군요. 저는 할 수 없이 저의 부모님을 불렀습니다. 저의 부모님이 오셔서 이 여자를 집에서 내보내려고 하니 이 여자가 경찰에 신고를 하더군요. 집으로 온 경찰은 어찌하지 못하고 여자의 얘기를 들어주고 적당히 달래는 후 돌아갔습니다. 결국 제가 집에서 나와 부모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여자는 출산할 때 저에게 꼭 오라며 저와 저의 부모님에게 미친 듯이 연락을 했고 제가 부모님 집으로 다시 들어간 게 분했는지 본인이 언제 스트레스를 받아 출산을 하게 될지 모르니 본인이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올 수 있게 대기하라며 또 괴롭히네요. 저는 여자 말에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이 여자 저희 회사로 전화를 하고 업무까지 방해하기 시작하더군요. 며칠 후 여자가 병원에 입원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전화를 전혀 받지 않으니 저희 회사에 전화를 해서 얘기하더군요. 결국 저와 부모님이 함께 그녀에게 갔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막무가내 상태였고 행피를 부리더니 또 경찰을 부릅니다. 결국 전 그녀와 대화를 전혀 나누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애 낳으면 애를 저에게 주고 본인은 저와 엮이기 싫으니 사라져 주겠다고 하네요. 저는 경찰까지 부르는 이 여자에게 정나미가 다 떨어진 상황이었고 저희 부모님까지 경찰에 신고한 여자랑 결혼하여 살기는 물 건너갔구나 생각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출산을 하였습니다. 친자가 아닐 것으로 생각했는데 친자였네요.
저는 다시 검사할 것을 요구했고 그녀는 이 일로 산후조리원에서 행패를 부려 쫓겨나기까지 했습니다. 산후조리원에서 아기를 데리고 소동을 부렸거든요. 산후조리원에서 나온 후 그녀는 저희 집에 있습니다. 본인은 갈 곳이 없다며 막무가내로 저희 집에서 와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혼한 지 삼백 일 이내에 출산하면 전 남편에게 친자 등록이 된다고 하여 친자가 아니라는 소송 중입니다. 그 이후에 출생신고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녀의 말로는 출생신고를 하고는 애는 두고 나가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유모차와 이것저것 필요하니 저에게 시켜서라고 하고 제가 회사에 있는 동안에는 그녀는 힘들다며 쉴 새 없이 연락을 합니다. 임산부이기에 쫓아낼 수 없었고 이젠 그녀가 갓난 아이의 엄마이기에 내쫓거나 경찰을 동원하거나 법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요. 애초에 산후조리원 퇴원 후 집에 들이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 여자가 행피를 부리고 애 안고 회사 앞으로 쫓아온다고 협박을 하여서 어쩔 수 없이 들었던 겁니다. 저는 지금 그저 이 여자를 어떻게 어르고 달래서 내보낼 수 있을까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그녀는 계속 저에게 뭐라고 하며 눌러 앉으려고 하는 것 같네요. 그녀의 멘탈에 박수를 보냅니다. 이렇게까지 붙어있고 싶을까 해서요. 그녀를 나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물론 아이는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키울 생각입니다. 사실 가장 멍청한 건 저겠지요. 그 와중에 그녀의 부모님은 골칫덩이 하나 해치웠다 싶으신지 전혀 신경을 안 쓰십니다. 얼른 아이를 저에게 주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녀를 사기죄로 고소하고 싶지만 그것도 안 된다 하고 회사에 전화해서 괴롭히고 제 회사 생활을 방해하는 부분을 업무 방해죄로 신고도 안 되더군요. 법적으로 아무리 알아봐도 합의를 잘하는 게 최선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이런 여자도 있네요. 너무 괴롭습니다. 오늘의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